네, 오늘 허브가 타고 출항할 배는 삼길포의 만석호입니다. 만석호. 삼길포의 레전드라고 소문난 배인데요. 구월 따끈따끈한, 예, 새로운 배로 출조를 나왔습니다. 오늘 삼길포 한 보름 만에 나왔는데 그동안 쭈꾸미들이 저번 탐사 때 십 일날 출조했었는데 예, 한 보름 정도, 십삼 일 정도 됐네요. 오늘이 구월 이십삼일이니까 예, 어느 정도 쭈꾸미들이 컸는지 확인하러 나왔습니다. 그럼 출항하면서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승선명부를 또 작성하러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사용할 채비는 뭐 직결채비하고 기성채비인데요. 예, 쭈갑오징어 유동채비라고 이쪽에 예, 면사매트처럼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예, 이 녀석들을 이용하면 이렇게 단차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직결채비 또는 유동채비로 해서 오늘 낚시를 할 거고요. 오늘은 뭐 주력이 조금 대사리 기간이 끝났어도 오늘 좀 물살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는 오늘 한 십이 호 정도, 십이 호 정도 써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기는 예, 피바다 옥수수 레드헤드로 예, 낚시를 진행할까 합니다. 오늘 뭐 직결도 써보고 기성채비도 써보고 상황에 따라서 예, 낚시를 한번 운영을 바꿔가면서 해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여섯 시에 출항입니다. 네, 오늘은 어떨지 네, 여명의 틀은 바다를 가르며 오늘 한번 또 즐겁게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 오십 분을 달려가지고 포인트에 왔는데요. 네, 피바다 옥수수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또 잘 될런지 안 될런지 기대를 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샤. 어휴, 한 마리가 묵직하게 올라탔어요. 어, 애들이 조금 커졌네요. 아.
에, 하나가 올라탔습니다. 예, 쭈들이 좀 많이 커져가지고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도 예, 느낌을 알 정도로 좀 애들이 좋아졌어요. 아, 오늘 옆조사님 잘 낚고 계신데 아침에는 예, 고추장, 고추장 계열이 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오늘은 구월 이십삼일인데요. <clears throat> 오늘 일기예보가 바람이 계속 동풍이에요. 그래가지고 예, 뭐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동풍 부는 날은 좀 조황이 좀 안 좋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파도도 좀 있고 바람도 좀 있고 조류도 또 속조류하고 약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자, 또 동풍날 또 재미 본 기억은 많이 없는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휴, 묵직하게 올라탔어요. 애들이 조금 커지니까 느낌이, 느낌이 딱 옵니다. 네, 에기를 바꿔봤습니다. 한번 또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캐스팅은 약간 멀리 하셔가지고 천천히 안으로 갖고 들어오시면서 예, 낚시하시면은 쭈꾸미 낚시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그냥 앞에다 떨고 오는 것보다는 약간 던져서 캐스팅한 다음에 끌고 오는 게 더 유리한 면이 좀 있습니다. 어이. <clears throat> 블랙 니모를 넣었는데, 예, 블랙 니모에 나오네요. 어이, 블랙 니모 햇빛이 살짝 나가지고 블랙 니모를 썼는데 어, 제법 잘 나오네요. 약간 무거운 녀석이 걸렸는데, 아이고, 블랙 니모 괜찮네요. 허브가 오늘 사용하는 채비는 뭐 아시죠? 핑크대, 예, 쭈바스타고요. 예, 릴은 칠 점대 베이트 릴이고 원줄은 일 호 합사, 예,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채비를 좀 바꿔봤습니다. 예, 피바다 전갱이 에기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 해가 잠깐 떠가지고 약간 어두운 계열로 썼는데, 아, 어떨지 모르겠어요. 계속 고추장 계열 또 좀 환한 계열로 나오, 나오고 있어가지고, 아, 또 전갱이, 전갱이 에기가 먹혀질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전갱이 에기, 전갱이 에기도 나오네요. 으쌰. 아이, 전갱이, 전갱이 에기도 괜찮네요. 오늘 날씨가 되게 흐려요. 흐리고 동풍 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배에서 고추장 계열, 예, 고추장, 고추장 계열 쓰시는 분들이, 예, 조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고추장 계열 쓰시는 분들이 조과가 괜찮아요. 저도 방금 올라탔는데 저도 고추장 계열에, 예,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옆조사님도 맡고 계신데 아마 고추장일 거예요. 아, 고추장. 에기를 바꿔봤어요. 불타는 새우 엘이디, 불타는 새우 엘이디 고추장으로 바꿨는데 그래도 반응을 해주네요. 날씨가 흐려서 엘이디 에기를 넣었는데 엘이디 에기가 열심히 영업을 해주네요. 바람이 터져가지고 많이 힘든데요. 그래도 쭈꾸미가 간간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레이저 계열 고추장에도, 예, 반응을 해주네요. 오늘은 유독 고추장 계열의, 고추장의 밝은색 계열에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완전히 고추장의 날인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를 종료를 했는데요. 뭐 전체적으로 고추장 계열이 제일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전갱이하고 블랙니모, 그리고 무지개. 오늘은 무지개는 별로 효과를 못 봤어요. 나오긴 했지만, 예, 요 정도 순으로 일, 이, 삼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예, 오늘 허브 조카인데요. 뭐 백한 마리 달마시안도 아니고, 예, 딱 백한 마리 했습니다. 오늘 뭐 애들이 작아가지고 한 요 정도, 예, 예, 요 정도 되겠습니다. 예, 이제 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하루 잘 놀다 갑니다. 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장님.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낚시를 종료하고, 네, 항으로 들어왔습니다. 뭐 오늘은 뭐 저번 구월 십일 날 탐사 낚시를 잠깐 했었는데요. 네, 그때는 상당히 좀 작았었는데, 예, 오늘 나가보니까, 오늘 나가보니까는, 예, 조금 애들이 좀 컸어요. 그렇지만은 이제 아래쪽, 예, 아래 지역보다는, 예, 쭈꾸미들이 좀 작다 이런 느낌은 들었는데요. 오늘 뭐 물살이 이제 얼마 전에 대사리 기간이 지나고 했는데도 나름 좀 물 속조리하고 겉조리하고 많이 좀 약간 힘들게 물이 흘러가 가지고 선생님이 조금 배 잡느라고 좀 고생 좀 하셨고, 선생님이 일부러 좀, 좀 힘든 것 같아서 예, 낮은 지역부터 깊은 지역까지 예, 수심을 예, 여러 지역을 다니셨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뭐 유동채비 이런 걸 해가지고 삼길포에 이제 갑오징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됐나 확인차 예, 다른 짓을 좀 하다 보니까 조과가 백한 마리 무슨 달마시안도 아니지만 예, 그 정도 나왔고요. 제 옆에 계시던 조사님은 상당히 잘 낚으셨어요. 그분은 거의 뭐 이백 수 정도 낚으시고, 예, 뭐 좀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한 백십 수에서 백이십 수, 조금 다녀셨던 분들은 한 백사십 정도, 백사십 수 정도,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마 시월 초 추석 지나고 나면은 삼길포도 애들이 상당히 큰 녀석들이 많이 나오고, 이제 그때 되면은 갑오징어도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좀 특이하게 출항서부터 끝까지, 예, 고추장 계열의 에기들이 상당히 빛을 발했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제가 색동 쓰고만 했었는데 그 녀석들은 반응이 조금 시큰둥하고요. 예, 고추장, 예, 그것도 밝은, 이제 바탕이 밝은색, 흰색이나 뭐 형광색이나 아니면 반짝이 들어간 녀석들, 아니면 레이저 계열 고추장, 이런 고추장 계열들이 아침부터 끝까지 상당히 좋았고요. 나머지 제가 썼던 거 뭐 니모 블랙이나, 예, 전갱이 에기도 중간중간 나오긴 했었는데, 예, 다른 지역에서는 상당히 잘 먹히는 녀석이라고 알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고추장 때문에, 고추장 에기들 때문에 조금 애들이 조금 밀렸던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참 에기들을 그날 그날 나오는 색상 보면은 애들이 색상을 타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타는 것 같고 우리 조사님들 궁금하시지만 확실히 또 어느 날은 요 색상, 또 다른 날은 요 색상, 이게 변경이 좀 있으니까 애기들은 한 두세 가지 정도, 예, 여러 가지 좀 골고루 준비하셔 가지고 오시고, 오늘 봉돌은 팔 호에서 십사 호까지 사용을 했는데 주력은 십 호 정도였습니다. 참고하시고 출조 가시면 꼭 선장님한테 예, 봉돌호수 물어보시면은 알려주시니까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허브는 또 다음에 좋은 곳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